국세기본법에서 제척기간을, 국세에 대한 제척기간을 두고 있는, 규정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상속세나 증여세는 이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날을 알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상속세, 증여세 제척기간은 주로 좀 깁니다. 길어서 상속세, 증여세를 사기나 부정한 행위로 포탈했다, 또 신고서 제출하지 않았다, 또 뭐 그 거짓으로 신고한다 등등 이런 경우 상속세, 증여세는 보통 제척기간이 십오 년간 세금이 부과할 수 있습니다. 부과할 수 있는 날로부터 상속세나 증여세는 보통은 십오 년입니다. 십오 년. 어, 이제 사기나 부정한 행위도 십오 년간 부과할 수 있고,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십오 년을 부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경우는 보통 원칙은 십 년입니다. 십 년. 십 년인데 사기나 부정한 행위, 상속증여세는 보통 십오 년이에요. 그런데 우리 시험은 상속세, 증여세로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상속세, 증여세 외의라고 그래요. 외의 일반, 일반 양도소득세 등으로 이렇게 제척기간을 물어봐요. 상속세, 증여세 외의, 어, 이러한 양도소득세 등에 대한 제척기간으로만 우리 시험을 물어봅니다. 그러면 상속세, 증여세가 아닌 일반 양도소득세 등의 제척기간은 이제 양, 납세자가 사기나 부정한 행위로 세금 포탈했다. 양도소득세 등을 사기나 부정한 행위로 포탈하거나 환급받거나 공제받으면 제척기간이 이렇게 십 년이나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사기나 부-, 부정한 행위는, 어, 이중장부, 이중장부에 대한 작성이라든지 또 거짓이란 말에 들어가면 돼요. 거짓 계약을 한다든지, 거짓 계약, 거짓 계약을 한다든지, 재산의 은닉이라든지, 재산의 은닉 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기나 부정한 행위라고 그래요. 그럼 여러분들 시험에 사기나 부정한 행위를 물어보진 않아요. 이러한 거짓 계약 등 이러한 사기나 부정한 행위로 양도소득세 등을 포탈하거나 환급받거나 공제받았다면 이러한 세금은 십 년간, 십 년간이나 세금이 과세관청에서 부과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제척기간이 십 년이라는 거죠. 그런데 양도소득세 등을 신고서를 제출하지 아니한 경우, 이를 우리가 이제 통상 무신고라고 그러죠. 그럼 양도소득세 등에 대해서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제척기간은 칠 년입니다. 부정한 행위보다는 신고서 제출하지 않는 것은 좀 제척기간이 좀 짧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제외된 이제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일반적인 경우는 보통은 오 년입니다. 오 년, 오 년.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 시험은 거의 사기나 부정한 행위로 거의 출제됩니다. 앞으로 사기나 부정한 행위로 양도소득세를 포탈하거나 환급받았다. 제척기간은 십 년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았다. 그러면 제척기간은 칠 년.
이런 경우를 제외한 나머지는 보통은 오 년입니다. 오 년. 그러면 종합부동산세가 그 예를 들어볼게요. 종합부동산세는 신고하는 세금은 아닙니다. 그래서 종합부동산세를 사기나 부정한 행위로 포탈하면 십 년이 맞아요. 십 년. 종합부동산세도 사기나 부정한 행위가 들어가면 십 년입니다. 근데 종합부동산세는 정부에서 고지하는 세금이기 때문에 신고하는 세금이 아니므로 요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는 제척기간 칠 년은 없어요. 칠 년은 없습니다. 그래서 종합부동산세는 사기나 부정한 행위로 나오면 십 년, 사기나 부정한 행위가 없으면, 없으면 종합부동산세는 오 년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어, 시험은 양도소득세 아니면 종합부동산세 둘로 나옵니다. 자, 결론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상속세나 증여세, 상속세, 증여세로 출제가 되면, 출제되지는 우리 시험에는 안 내지만 상속세, 증여세로 출제되면 상속세, 증여세는 사기나 부정한 행위도 십오 년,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십오 년이에요. 상속세, 증여세로 내면 사기나 부정한 행위도 십오 년, 신고서 제출하지 않아도 십오 년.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일반적인 경우는 보통은 이제 십 년 그래요. 십 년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상속세, 증여세예요. 상속증여세예요. 그런데 우리 상속세, 증여세로 출제되지 않습니다. 상속세, 증여세는 사기나 부정한 행위도 십오 년, 신고서 제출하지 않아도 십오 년이다. 아, 그리고 나머지 일반적인 경우는 십 년이다. 그런데 상속세, 증여세가 아닌 일반 양도소득세 등으로 출제됩니다. 그러면 사기나 부정한 행위, 이중장부 작성 등 부정한 행위 십 년, 신고 제출하지 않으면 칠 년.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는 사기나 부정한 행위는 십 년, 사기나 부정한 행위가 없으면 종합부동산세는 오 년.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척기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